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공열전 K의 김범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도 급등하고 물류 비용도 상승하면서 많은 기업들이 정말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기업들은 뛰어난 기술력과 경쟁력으로 성공가도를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수 시장의 한계와 생산 비용 증가, 경쟁 심화 등으로 인해 다수의 중소기업이 해외 진출을 희망하고 있지만 해외 바이어나 파트너 발굴 등 판로 개척에 있어 어려움을 겪는 것이 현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든다고 해도 자금력과 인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은 결국 대기업의 오이엠이나 오디엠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제품에 대한 전문성과 남다른 수출 전략으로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 브랜드 이름을 알리며 승승장구 중인 기업이 있어 성공열전 K에서 만나보았다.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사용해봤을 머리끈은 유행에 따라 기분에 따라 바꿔가며 멋을 낼 수 있는 초간단 패션 아이템인데, 단순해 보이는 이 머리끈에도 남다른 기술력이 숨어있다. 헤어 액세서리, 각종 장식 부자재 등에 사용되는 리본, 끈, 고무줄에 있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인 기술과 디자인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다.
네, 오늘은 머리끈부터 마스크 귓끈까지 이 끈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기술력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 명품 기업에 찾아와 봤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키워드로 우리 기업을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워드 한번 살펴보시죠. 명품 머리끈이 저는 제일 먼저 눈에 띄는데요. 이 명품에도 다양한 아이템이 있잖아요. 가방도 있고 구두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이 명품 머리끈은 처음 들어보거든요.
어, 옷이나 가방이나 이런 섬유 제품에 다양하게 사용되는 어, 고무줄을 오랫동안 생산을 하다 보니까 어, 이 제품들을 좀 더 어, 고급화시켜서 머리끈으로 완제품 형태로 판매를 하면 굉장히 잘 팔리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네.
어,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가지고 한 이천육백 가지 정도의 제품들을 저희들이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천육백 가지 제품들을 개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제품을 만들어야 정말 여성들이 좋아하는 정말 명품 같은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네.
어, 저희들이 이제 찾아내게 된 거죠.
그러면 저는 저 옆에 이 삼백오십사의 비밀이라는 키워드도 궁금해요. 우리 기업의 비밀이 삼백오십사 개나 된다는 뜻인가요?
아, 그렇지 않고요. 이천육백 가지 중에서 삼백오십사 번째 개발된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아, 어우, 되게 예쁘고 고급스럽네요.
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네네.
오, 탄력이 되게 좋아요.
네네네.
아, 인기 이유를 저는 지금 만져보자마자 대충은 알 것 같지만 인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네. 보통의 머리끈은 이제 그 탄력이 좋으면, 탄력이 좋으면 좋은 제품으로 인식들을 많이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쵸.
부드러우면서 오랫동안 이 탄력이 지속성이 좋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편안하게 일단 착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또 특별히 여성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부분들이 이 머리를 착용할 때 머리카락이 끊어지는 현상이나, 예, 많이 있죠.
네.
그죠? 예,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약간 당긴 현상, 당긴 현상 때문에 약간 두통이 좀 온다든가, 예, 예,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쵸. 오래 묶고 있으면 힘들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아침에 나올 때 이렇게 예쁘게 드라이를 하고 나오셨는데 잠깐 피로해서 머리를 묶고, 묶었는데 자국이 생기면 되게, 예, 예, 기분이 안 좋, 안 좋잖아요.
네. 맞아요. 밥 먹을 때 조금만 묶고 있어도 자국 나죠.
네, 네, 네. 이 삼오사 이 제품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특별히 자국이 생기지 않도록 만들고, 그리고 머리카락이 끊어지지 않도록 만들고, 그 착용감을 부드럽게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예, 그런 제품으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어휴, 좋은 제품을 탄생시켜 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거겠죠.
네.
그런데 우리 제품이요, 해외에서 순수 국내 브랜드명으로 이제 판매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통상적으로, 어, 이런 그 제품들을 수출할 때 보면 오이엠으로 대부분 수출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저는, 어, 이 작은 제품이지만, 어, 해외에 나가서 우리의 브랜드 이름을 달고, 어, 판매가, 어, 되기를 사실은 원했고요. 보통의 제품들은 마트나 편의점 이런 곳에서 주로 판매를 많이 하거든요.
네.
어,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네.
저희가 판매하는 이 제품은 유럽 시장에서 일반 마트나 이런 편의점에서 판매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천사백 개 정도의 백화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 특별히 디자인샵 같은 데서 판매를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완전한 차별화에 성공을 했고, 제품의 어떤 그런, 어, 인지도도 굉장히 지금 좋은 상태에서 아주 비싼 제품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품질 향상과 신제품 개발을 통해 세계 시장 곳곳에서 품질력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의 제품은 중국과 베트남 생산기지를 통해 대량 생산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토대를 마련하였다.
글로벌 무대의 빠른 변화 속에서도 리본 및 헤어 액세서리의 명가로 오랜 시간 전문 영역을 구축하였기에 세계 시장 평정이 가능했던 것이다.
무늬가 잘 나가죠.
그쵸.
요즘은 시장의 트렌드가 굉장히 빠르게 바뀌잖아요.
네네.
너무 스피드하게 사실은 바뀌기 때문에 예, 제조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사실은 힘듭니다. 예, 그래서 기존 방식으로 저희들이 원단을 직조해서 시장에 어, 판매를 하다 보면 늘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고, 그리고 많은 양을 생산해야 되는, 어, 그러다 보니까 재고 부담이 많아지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러한 어려움들을 일시에 해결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일반 원단들을 저희들이 매입을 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커팅하고 원하는 사이즈로 붙여서 리본화 시키기 때문에 다양한 패턴, 그리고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더 다양해지고 더 발빠르고 시간 절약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엄청 다양합니다. 예, 제품을 마음만 먹으면 하루에도 이런 수백 가지의 패턴의 디자인을 저희들이 리본화 시킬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아.
쫙, 쫙 당기세요.
이처럼 섬유 제품에 대한 전문성과 생산 기술을 토대로 발빠르게 트렌드를 선도해온 기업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새로운 사업 분야에 도전하게 되는데 바로 마스크의 개발과 생산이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폐마스크의 환경오염 문제가 대두되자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접목, 귀끈을 쉽게 탈부착할 수 있는 친환경 마스크를 개발, 생산하고 있다.
넣고 살짝 구부려서 넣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넣고 좀 구부린다. 부러지거나 할 소재는 아니네요.
예.
신축성이 있네요.
썩는데 약 사백오십 년이 걸리는 마스크는 매일 이천만 개나 버려지고 있다. 폐마스크는 소각 시 발생하는 온실가스량은 페트병보다도 더 많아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데 마스크의 필수 부품인 귀끈만 올바로 제거해도 재활용이 가능하고 환경보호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한다.
최근에는 마스크 귀끈도 제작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마스크인가요?
어, 초창기에 마스크에 부착된 이어밴드가 이 탄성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기아품 현상들이 많았고, 그것 때문에 아, 이 이어밴드에도 어, 저희들이 그 사무사에서 사용되었던 기술, 그래서 편안함, 이런 편안한 부분을 이어밴드도 적용을 하면 어, 착용자, 어, 그 착용감이 굉장히 좋겠다, 아, 이런 생각 때문에 일단 이어밴드를 저희가 납품하게 되었고요.
네. 음. 네.
이어밴드를 납품을 하면서 어, 마스크에 부착된 이어밴드가 사실 굉장히 좋은 제품들인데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것이 너무 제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어밴드는 오래 사용할 수 있을까, 한 번 쓰고 버리는 제품이 아니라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어, 이 마스크 몸체와 이 이어밴드를 분리시키는, 예, 쪽을 저희들이 좀, 어, 고민을 하게 됐고요.
네.
그 고민하는 결과 지금 이렇게 나비 마스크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네, 이 마스크를 쓰면 좋은 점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어, 생산자 입장에서 보면은 마스크 몸체만 생산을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사용자가, 어, 귓끈을 그 마스크 몸체에다가 조립을 해서, 어, 사용을 하면 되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끈 조절, 그, 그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버릴 때 마스크랑 같이 버려지지 아니하고 마스크 몸체만 버리고 마스크 귓끈은 계속 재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쓰레기 양을 대폭적으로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요즘 이 마스크 끈 분리해서 버려야 된다고 말이 많잖아요.
네네.
그럼 저기 있는 로하스 인증이라는 키워드도 관련이 있겠어요.
로하스 인증은 아무래도 이제 친환경 제품에 주로 이제 적용하는 인증서인데요.
그렇죠.
예, 인증서인데요. 저희가 이제 마스크를 보통 귓끈이 달린 채로 버려지게 되면 동물들에게도 피해가 많이 가지만 실제로 저것을 재사용, 재활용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네.
귓끈이 부착되어 있으면.
네.
왜냐하면 마스크 몸체와 이어밴드의 성분이 다릅니다. 성분이 달라서 저것을 녹여서 다시 재사용, 원료로 재사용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마스크 귓끈을 어, 분리시킨 상태로 버려져야 저것이 다시 제 그 원료로 재사용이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K-팝, K-뷰티에 이어 K-머리끈에서 K-마스크까지 이 해외 진출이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앞으로는 국내외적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이제 명품 머리끈도 우리가 전 세계 여성들로부터 정말 더 사랑받는 제품으로 잘 준비하고, 예, 좋은 제품 만들어 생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고요. 또 여왕의 마스크를 저희들이 개발하고 생산을 시작했으니까 이제 환경을 좀 생각하는, 예, 환경을 생각하는 마스크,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예, 그것이 우리 회사가 앞으로 정말 잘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 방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특히 요즘 환경 문제가 대두되는 만큼 우리 대표님과 기업의 행보 주목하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끈 제작의 일인자 조현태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끈이라는 특수 아이템으로 글로벌 시장을 평정하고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귀끈 탈부착이 가능한 마스크를 개발. 더 큰 도약을 준비하는 이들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한다.
지구촌 곳곳을 습격하고 있는 미세먼지와 이로 인한 공기오염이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공기오염으로 인한 사망자는 연간 팔백만 명, 이 중 절반이 넘는 수치인 사백삼십만 명은 실내 공기오염으로 인한 사망자로 나타났는데, 이제 깨끗한 실내 공기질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 이에 안전한 실내 환경을 만드는 스마트 방역장치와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이 결합된 공기청정 기술로 뉴노멀 시대를 선도하는 기업이 있어 성공열전 K에서 만나보았다. 보통의 사옥과 달리 넓은 녹지가 인상적인 기업의 본사.
아, 스마트 항균 에어샤워 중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 이거 되게 많이 봤어요.
네.
다니면서. 근데 이거 여기서 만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
스마트 안심 방역 게이트를 만들어서 보다 안전하고 청정한 실내 공간을 만들어가는 회사입니다. 기본형 제품은 보신 바와 같이 건물 출입구에 게이트 형태로 설치되어 가지고 들어온 사람의 이물질이나 바이러스, 미세먼지를 해결하고, 특히 혼자서 인공지능적으로 동작을 할 때는 실내 공기를 살균하고 집진하고 탈취하고 방역할 수 있는 첨단 제품입니다.
출입자의 몸과 물건에 묻은 세균, 바이러스, 초미세먼지 등의 유해물질을 사이클론 에어샷 샤워를 통해 집진, 항균, 살균하는 방역 게이트 기능과 인공지능을 이용한 이십사 시간 실내 공기질 관리 기능으로 효과적인 실내 공기질 관리가 가능해 대형 공간이나 공공장소에서 뜨거운 러브콜을 받고 있다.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 아이오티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피엠 이 점 오, 피엠 일 점 영, 씨오투, 브이오씨까지 이 실내 공기를 실시간 파악을 하고 트렌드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는 이 보라색 불빛들이 전부 다 살균 불빛들입니다.
네네. 음.
우리가 직사는 되지는 않지만 반사를 통해 가지고 어린이들이 이렇게 쳐다봐도 안전할 수 있도록.
아, 눈으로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괜찮다는 거예요?
네. 네, 여기 냄새가 천연 피톤치드가 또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우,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각종 특허와 품질 인증으로 기술력을 입증한 기업의 방역 게이트. 특히 제품의 상단과 좌우에 장착된 바람 토출 장치에는 무려 열두 개의 특허 기술이 적용되었다는데,
이게 저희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인데, 어, 베르누이의 법칙을 이용한 겁니다. 소리가 아주 작고 부드러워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 바람이 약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바람을 증폭시키고 그 바람을 세게 하기 위해서는 이 안에 있는 노즐이 저희가 국제 특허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회오리 바람이 나올 수 있게끔 돼 있고 돌고래 날개처럼 이렇게 약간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나오면서 회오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갖고 있는 기본 소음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고, 여기는 특별하게 바람을 증폭하는 제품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부드럽지만 강한 바람이 나오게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저희는 어, 보신 바와 같이 되게 단순한 조립인데
또한 대형 공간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기다리지 않고 이용할 수 있도록 방역 게이트를 터널 형태로 업그레이드한 제품을 통해 방역 효과와 편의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
어, 전기 자동차
긴 터널형 같은 경우에는 유동 인구가 굉장히 많은 뭐 지하철역 아니면 뭐 식당, 뭐 대강당, 공연장 등과 같은 유동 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에 설치가 되어서 사람들이 기다리지 않고 말 그대로 walk-through로 지나가면서 에어샤워를 받고 이제 깨끗한 상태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여기 보시는 뭐 골드형이나 핑크형 같은 경우에는 각 시설에 맞게 호텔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색상을 요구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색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중이용 시설용, 소규모 시설용, 금속 탐지기 등이 적용된 특수 목적용까지 공간별로 다양하게 제작되는 방역 게이트. 그렇다면 전기료가 많이 나오진 않을까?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 덩치가 커서 전기 요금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선도 기술인 전기 자동차 기술을 이용해서 내부의 모터들이 디씨 모터를 사용해서 제품이 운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여덟 시간 기준 한 달 동안 가동했을 때 이만 원 이내의 전기 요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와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다양한 형태의 방역 게이트를 선보이며 실내 공간 방역의 일인자로 등극한 이 기업의 성공 비결을 지금 바로 알아보자.
오늘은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안전한 실내 문화를 만들고 있는 기업에 찾아와 봤는데요. 먼저 기업을 이끄는 남호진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이 키워드 살펴보시죠. 제가 봤을 때는 다 이해가 되지만 저 드라이기가 어떤 키워드인지 궁금한데요.
네. 제가 회사를 처음 창업했을 때 어린이집 관련된 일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어느 날 어린이집을 찾아갔더니 원장님이 울고 계신 거예요.
네. 왜, 왜 울고 계시죠?
애들이 집에 갈 때 머리나 옷에 모래나 이물질이 많으니까 드라이로 에어 샤워를 해주고 계셨어요.
아, 일일이.
네네.
네.
근데 실수를 하셨는지 어떤 애가 여기 빨갛게 다쳤는데 너무나 속상해가지고 아, 일일이 에어 샤워를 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속상해 울고 계셨는데, 때마침 저는 아, 바로 이게 시대에 꼭 필요한 제품이겠구나 라고 생각했죠.
네. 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미세먼지가 엄청 우리나라에 이슈가 되던 시절이어서 아, 그러면 미세먼지도 잡고 어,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이나 뭐 몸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고민을 했죠.
네.
그래서 반도체 공장에 들어가기 전에는 클린룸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이거를 일상생활에 우리가 쓸 수 있게끔 만들면 어떨까 고민을 해서 저희 제품이 지금 탄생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네, 그럼 다음 키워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엔 대표님이 한번 직접 골라보시겠어요?
음, 인고의 사 년?
인고의 사 년. 어우, 창업을 했는데 막상 이제 뛰어들어 보니 이렇게 순탄치는 않았나 보네요.
막상 제가 일 인 창업을 하다 보니까 막막했죠.
네.
주위에 도움을 받기도 너무 어렵고, 제가 또 특히 이 세상에 없던 제품에 대해서 아, 나 이런 제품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어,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 제품이 나올 수 없을 거다. 그 사 년 동안 어, 여기저기 많이 뛰어다녔죠. 어, 대기업이나 그런 제품을 할 수 있지 어떻게 일 인 창업자가 그런 제품을 만들 수 있느냐. 어, 많은 좌절을 겪었죠. 그렇지만 그 오기가 생겼다고 할까요? 제일 가장 큰 자신감은 뭐냐면 우리 실생활에 살균된 공기, 안전한 공간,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공부를 안 하고 있더라. 미세먼지가 오는데도 공기청정기만 틀면 된다고 하는데 어, 상식에 벗어나는 이야기거든요.
네. 네.
아무리 공기청정기가 크다 하더라도 공기청정기 앞에 커다란 장애물이 있으면 미세먼지를 빨아들일 수가 없어요.
네.
실내에도 기체 역학이라는 게 있거든요. 실내에도 공기가 흐른단 말이에요. 그 공기를 잡아주기 위해서는 엄청난 공조시설이 필요한데 공기청정기에만 의지하던 시절이었죠. 우리 실내로 미세먼지나 부유물을 갖고 들어오는 거는 입구를 통해서만 들어오고 구십칠 퍼센트가 사람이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막아보자 하는데 자신감이 있었고, 어, 다양한, 어, 문헌도 찾아보고 국내외 제품도 찾아보고 특히 우주선하고 잠수함에 대한 공부가 가장 큰 효과를 발휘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우주선, 뭐 잠수함, 뭐 심지어 전기차까지 많은 데서 아이디어를 얻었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 곳에서 사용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 키워드를 살펴볼까요? 어, 재사용이라는 키워드가 있네요. 이건 어떤 연관성이 있나요?
저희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많은 부속들이 들어오고 그 부속을 포장을 하고 있는 포장재도 들어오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부유물을 일일이 비닐 같은 폐기물 같은 걸로 포장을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작년부터 우리 협력업체들한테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한번 했습니다.
네.
폐기물이나 우리가 재사용이나 재활용 이런 게 고민을 하는데 우리도 양심을 걸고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협력업체 사장님들께서 이제 포장재가 비닐에서 친환경 포장재로 바뀌면 뭐 단가가 십 원에서 삼십 원, 몇백 원 상승을 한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는 제가 부담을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노력을 하는 입장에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저희가 어, 처음 제조를 했을 때는 한 달에 한 수백만 원어치 폐기물 비용이 나갔는데 지금 한 달에 어, 한 십만 원 꼴? 한 십분의 일로 줄었고 금액도 줄었지만 불필요한 어떤 폐기물 발생 안 한다는 게 저희로서는 매우 어, 감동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이에스지 기업이 촉망받고 있는데 때문에 우리 회사가 앞으로 더 많은 기업에 이렇게 귀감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다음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우리 회사랑은 어떤 관계가 있나요?
어, 말레이시아에서 저희들이 작년에 한 칠십만 불 선도 계약을 했는데 코이카라는 국제협력단에서는 해외 원조 사업으로 저희 제품을 파키스탄에도 설치를 했거든요. 어, 저희 제품이 이제 유럽과 미국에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해외에 이제 수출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기반이 말레이시아입니다.
네, 앞으로도 환경적인 측면에서나 질병적인 측면에서나 우리 방역기기는 계속 쓰일 것 같아요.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감히 꿈을 꿔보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곳 입구에 있습니다. 그게 아이오티로 연결이 돼 있고 인공지능으로 분석이 되고 그 분석된 결과를 어떤 개선 방향으로 내세울 수 있거든요. 이게 보다 촘촘히 연결이 되고 실시간 된다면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어떤 게 오더라도 실시간 그 지역의 상태, 방역 상태, 공기질 상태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저는 올해 해외 공항이나 이런 대규모 밀집시설 이런 곳에 저희 제품을 수출할 예정인데 안전한 공간을 답보해 줄 수 있다 그러면 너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업의 제품 덕분에 우리가 더 깨끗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인류의 건강과 환경을 위해서 기업이 더욱 승승장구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남호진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간 방역의 선두주자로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들. 이들이 꿈꾸는 기술이 하루빨리 현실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길 바라본다.
네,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가 정말 어려운 경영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기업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도 또 다른 기업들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채널 A.